네, 더불어민주당 소속 우리 서구청장 후보 김종인입니다. 우리 인천 서구는 인천시의 면적의 삼분의 일을 차지하고 있고 인구는 오분의 일을 차지하고 있는 아주 거대한 토지의 면적을 가지고 있는 서구입니다. 우리 서구에는 불균형이 상당히 많이 묶여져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청라와 검단 신도시에 집중되어 있는 사업들이 어느 정도 마무리되어 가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 가좌동과 석남동, 가정동, 그리고 연희동과 우리 심곡동, 그 밖의 지역에 있는 불균형 해소를 꼭 해소하고 이를 통해서 지역 균형 발전을 시키는 데 중점을 두기 위해서 서구청장 후보가 나와 있습니다. 더 열심히 지역의 현안을 잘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인천시의 칠 대 팔 대 의원을 통해서 인천 교육과 그리고 지역에 있는 건설교통위원장을 하면서 지역에 있는 현안을 챙겨왔습니다. 그 무엇보다도 밤낮을 가리지 않고 뛰어다녔습니다. 민원이 찾을 때는 언제든지 그곳에 가서 민원을 만나고 경청하면서 많은 이야기를 듣고 현장에서 답이 있다는 사실에 현장을 누비고 이십사 시간 같이 해왔습니다. 이러한 부분을 토대로 이제는 저 서구청장이 되면 지역에 있는 민원인들과 함께 지역에서 소통하며 뭔가를 만들어내는 그러한 일을 해보고자 합니다. 이제 저 김종인 여러분과 함께 더욱더 낮은 자세로 소통하는 그런 서구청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서구청장이 당선이 되면 첫 번째로는 우리 소통하는 구정을 만들고 싶습니다. 아, 서구청장실을 투명한 그리고 카페로 된 민원인들이 언제든지 구청장을 만나고 싶을 때 소통하는 구청실을 만들고 싶습니다. 그를 이를 통해서 지금 서로이음 캐시백을 더 확대해서 지역 주민들의 편의나 그리고 더 소상공인들의 골목 상점을 더 확대해서 발전시킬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고, 또 한 가지는 문화 관광도시를 만들고 싶습니다. 우리 경인 아랫배길을 통하고 정서진과 세호들을 남이섬처럼 만들고 그를 통해서 역외 소비율을 높이는 우리 서구 관광도시를 만들고 싶습니다. 네. 오십육만 서구 주민 여러분, 우리 서구는 이젠 거대 도시로 탄생하였습니다. 서로이음의 캐시백의 혜택을 지역 주민한테 더 폭넓게 드리고 명품의 도시 서구, 서울의 강남도시 서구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저 김종인 함께해 주십시오. 저 김종인 한다면 합니다.